벤자민 버튼인가? 어, 그 영화 있잖아. 벤자민 버튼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 어, 열이형의 오버워치는 거꾸로 가고 있어. 밑으로 내려가, 밑으로. <clears throat> 어. 아, 진짜 <laughs> 실, 실력이, 실력이, 에임이 거지 같아.
도라도로 떠납니다.
아, 우리 편 다이아 또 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이렇게 너무 스트레스다 진짜.
아, 전 중, 중, 다중딩입니다.
아, 또 힐 없나 진짜. 아, 참. 아 진짜. 아, 참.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으, 으. 아, 메이 좋다. 메이로 많이 비벼주세요.
넌 내가 지킨다.
어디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야, 그 마임을 밝히지 마. <clears throat> 어, 비밀로 해, 비밀로.
열심히 해요. 뭐, 뭐 개소리야. 왜 갑자기 던진, 던진다 드립쳐. 진짜 씨발.
적의 공격까지 초.
닥쳐라고?
<laughs>
어마, 니가 처벌했잖아.
속고만 살아남아.
개새끼야.
뒤로 와, 뒤로. 야, 우리 뒤에서 막자.
니가 뚫어 쫄 존나 계속 지인데, 아, 욕 안 하고 싶겠냐?
이판, 어, 잡님, 잡님, 진정해요.
그런 소리 들으면.
이 판 이기니까 진정해. 자, 진정하시고.
아, 나 씨발.
<clears throat> 자, 다들 화이팅, 어.
화이팅 할 수 있어.
어, 이겨요. 이겨. 걱정하지 마. 이겨요. 지금 뭐, 원힐만 해도 충분한데, 투힐인데, 무조건 이기지. 뒤로 빼. 너무 나갔어. 뒤로 빼, 뒤로 빼.
공채로 나온 거, 공채로.
음, 너, 너무 무리할 필요 없어. 뒤로 빼. 뒤에서 막아요. 다리 밑에서 막자. 우리가 유리한 데서.
아나도 있네. 아나 있고, 파라 있고, 메르시 있어요.
오케이, 파르시네. 야, 일 점은 먹히겠다, 이거.
안 먹을 수 있습니다. 아, 먹힐 수 있습니다.
안 먹어도 좋긴 한데.
어, 이거 파라 보줄 사람 있나?
저, 제가 볼게요.
어, 아나, 아나 형이 봐줘야 되는데? 힘들겠다.
제가 볼게요.
아나 컷.
어, 좋아, 좋아. 무리하자, 무리하자.
아이고, 나 잘렸다.
뒤로 빼. 어, 뒤로 빼. 무리하지 마시고. 어, 잘하네, 아나.
뺐어요.
나, 야, 이거 딜금인데 실화냐, 이거?
아나. 지금 아무 의미 없어요, 딜금.
어이, 성.
어. 자.
어, 어.
어차피 좀 있으면 바뀌어. 지금 시작도 안 했는데. 자, 뒤로 빼고, 뒤로 빼고. 자, 좀 더, 화물 좀 더 밀어. 냅둬, 화물 버려. 어, 메이 잘 비비네. 좋아, 좋아.
쟤들 힐 밴, 쟤들 힐 밴.
좋아, 좋아.
오케이, 로보컷.
나 여기서 무리하지 마. 거기 자리 안 좋아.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라니까 말 되게 안 듣네.
아, 파르시.
야, 뒤로 빼야. 화물 저로 빼자.
공기 있어, 저 공기 있어. 겐지님 맞춰요, 겐지 맞춰요.
저 공 있어요.
기다, 기다.
이쪽.
오케이, 기다려. 안 보여.
하나, 둘, 셋. 아잉?
뭐야, 안 보여.
누구한테 공 주셨어? 아, 슈퍼씨.
우지님이 가렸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너무 나가지 마. 너무 나가지 마. 다리 너무 나가고 있어, 지금.
나 솔저로 챙겨야지.
잘라, 이거 잘라.
솔저로 챙겨갈게요.
예? 메인님이 잡았는데, 가라.
나이스.
이거 저 솔저로 파라 빡칠게요.
야, 양념 다 쳐놨어, 내가.
양념, 맛있는 양념치킨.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좀 뒤로 빼자. 좋아, 여기서만 막으면 돼.
오케이, 메르시고.
나이스 부활. 뻘궁 좋고요.
적팀이에요, 적팀.
그러니까 저, 적팀 좋다고 뻘궁. 거기서 부활을 왜 써?
아,
아껴야지.
잘릴 수도 있겠다. 우리예요.
디바 재우.
아이고.
아, 재현지 몰랐어요.
괜찮아, 괜찮아. 힐 드리, 힐 드리.
때리고 때리고 있는데 재워가지고.
어, 파라. 컷. 나이스. 아이고.
아, 충전 개잘 됐어. 좋아. 화물 비벼요.
디바, 디바, 디바 낙궁 온다. 디바 낙궁 온다. 아, 나만 죽네.
아이고.
됐어, 나만 죽었다.
이게 큰데?
아무도 없나?
아무도 없어. 오케이, 로보컷.
어, 빅석이님 오버워치 구매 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고요.
아, 이게 왜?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진정해.
저 뒤에 있었는데 끌렸네.
잘했어.
궁 있는 분, 궁 있는 분?
그러면 지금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이거 그냥 보이는 애한테 주세요. 보이는 애한테. 자리한테 줘도 되고.
파라 컷, 파라 컷, 파라 컷, 파라 컷.
슈퍼, 슈퍼 루시오 만들어도 돼요. 비비게.
메르시 잘래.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나한테 줘도 돼. 나 에임으로 잡아볼게.
방할래, 메르시.
메르시 잡, 메르시 잡, 메르시 잡.
나이스! 센스쟁이.
힐 받아요.
정의. 정의 컷.
상대 하나 없어. 상대 하나도 없어.
얘 뭐하냐, 얘. 나이스.
봐봐. 형들.
해봐, 이긴다고 했죠? 자, 편안하게 갑시다.
점수 영 대 영. 공수 변경.
아, 나 근데 이번 판 한 게 없다. 솔직히.
누가?
저요, 저.
너 아니야, 잘했어.
응, 가자, 가자.
아, 그 파라 제가 잘랐어요. 파라 제가 잘라요.
어, 자, 잘했어요.
걱정 마.
어.
아, 스킨 구, 오케이, 오케이. 나도 스킨 구경할 만한 거 있나?
근데 파라 잘 못함.
파라 할 거면 루시오 하지 말고 메르시 하든가. 어, 파르시 하든가, 파르시.
저 애기 데리고 놀기만 할게요.
야, 하지마. 그런 거 하면 분위기 깨져. 하지마.
아, 아, 놀고 하고.
야, 형 오늘 진지하게 다이아 다시 갈 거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진지, 진지 모드다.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근데 이거 요즘 별로던데, 이번 스킨.
뭐? 파라?
차라리 저거, 그게 더 나아요. 그 육상 선수? 그게 훨씬 이쁘던데.
확실히 별로네.
이거 이- 별로 안 이쁘게 나왔어요, 이번 거.
그래 있어? 어, 별로야. 어, 안 이뻐.
재워버리고 싶다.
이번 거는 윈스턴이 엄청 이쁘게 나왔던데. 에, 에티.
리퍼가 괜찮던데.
난 안 이쁜. 어, 리퍼가 그나마 제일 낫더라.
느껴본 적 있어?
아, 제일 멋있는 건 시메트라 하이라이트가 제일 멋있어.
공격
아, 그거 얼음. 칭, 차라.
어, 그게 제일 멋있어. 그거랑 맥, 맥크리 하이라이트도 멋있고.
내기.
눈 던져가지고 빠바방 하는 거.
메이, 이- 메이 이번 스킨 그거 있잖아요. 시프트 하면 눈사람으로 바뀌어요. 개이쁨 그거.
<clears throat> 알아?
아, 헝.
자, 조합 다시 제대로 잡고요. 갑시다.
갑시다.
사, 삼, 이,
야, 케이디 관리는 잘 되네.
시작합니다.
나 좀 때려줘.
정크레 있음, 정크레 있음.
계속 움직입시다. 화물을
별로 가지 마요, 웬만하면.
바스도 있는 것 같은데. 바스도 있다.
한조 개피.
얘네 바스도 있어요. 파라형 조심해요. 아, 위도우도 있다.
어, 위도 있어, 쉣.
와, 야, 메이도 있고 막 수비용 정모하는데 얘들?
아, 아파, 아파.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아, 개핀데.
빼는 게 좋, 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나 걸렸어, 걸렸어.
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앉아서 조용히 가자, 일단. 빼, 빼, 빼.
화물 밀어요. 화물, 화물에 붙어서 싸우면 될 것 같은데.
화물에, 화물에 붙어서 조용히 밀면서 싸워요.
뒤로 좀 돌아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파라 어디냐?
오케이, 한조 컷. 적팀 한조 없어요.
지는 건 질색인데.
이건 내 새끼 한 명 데리고 와야 되나?
화이팅, 화이팅.
자, 정크 잘랐고.
화물 좀만 더 밀면 돼요. 라인 컷.
화물,
메이 시프트 빠져있어. 뭐야, 나, 나, 아이고, 나도 도와주지.
뭐하노? 어, 하나 옵니다, 하나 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끝! 자, 수고요.
아, 진짜 빨리 끝났다, 이거.
다음에도 같이 봬요.
최종 점수 일 대 영.
아이고. 힘드네.
승리.
티 오 티.
자, 운동 다녀오세요, 유튜브 여름팬님. <clears throat> 자, 버스 타고 가자, 버스. 자, 다들 추천과 즐겨찾기 up 한번 부탁드리고. <clears throat> 어, 저거 아까 바꿨는데?
육십육 번 국도로 떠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이.
공격이네. 어,
어? 음.
어 저쪽, 저쪽으로 가네.
형 점수 복귀하면 뭐 하실 거예요?
<clears throat> 다시 삼천 찍으면 뭐 할 거냐고?
네.
그때는 부캐로 저 심해 탈출해야지.
<laughs> 이제 본기로는 못 하시겠어요?
삼천 원은 본캐로는 저기 뭐야, 육 인 큐 팀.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